반갑습니다. 한국납세자연맹의 김선택 회장입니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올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이용 시 유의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소화 시스템에서 조회되지 않는 항목들, 예를 들면 난임 시술비 같은 경우에는 세공제율이 20%입니다. 일반 의료비는 15%인데 별도의 영수증을 제출해야 되고요. 올해부터는 간소화 시스템에 우리가 그 콘택트 렌즈나 예를 들면 안경가 나옵니다. 예, 나오는데 현금 영수증을 받지 않고 현금으로 결제한 거는 안 나오겠죠. 예, 현금으로 안경을 샀다 그러면은 영수증을 챙겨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청기라든지 휠체어, 그리고 의료기기 이런 거를 우리가 임차를 한 경우에는 이거는 간소화 시스템이 안 나옵니다. 영수증을 별도로 챙겨야 되고요. 예. 그리고 취약점 아동 교육비, 그리고 뭐 중고등학교 교육, 우리가 교복 구입비라든지 뭐 장애인 특수교육비라든지 이런 거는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외국에 자녀들이 외국에 예를 들면은 고등학생과 대학교에 다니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외국 교육비 영수증을 별도로 챙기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지정기부금 같은 경우도 일부 종교단체 같은 경우에는 안 나온 경우는 우리가 발급받아서 제출해야 되고. 그리고 작년에 뭐 이렇게 만 19세 이상이 돼서 되는 경우에는 정부 제공 활용 동의를 해야만이 간소화 시스템이 나오고, 부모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정부 제공 동의를 하지 않으면은 그게 의료비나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뭐 연말정산 간소화 시스템에서는 장애인 증명서는 안 나오겠죠. 별도로 발급받아가서 회사에 제출해야 됩니다. 자, 국세청 그 연말정산 간소화 시스템의 이 부분 팝업을 뜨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연말 간소화에서 제공되는 자료는 영수증 발급 기관에 제출한 자료를 그대로 보여주므로 공제 요건 충족 여부는 근로자 스스로가 확인해야 된다, 판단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간소화 시스템의 이용 방법은 첫째는 이제 이렇게 적용월을 선택한다. 1년 만건 하신 분들은 뭐 선택할 필요는 없죠. 근데 만일에 뭐 7월부터 입사를 했다 하면은 1월부터 6월까지는 예를 들면은 이렇게 선택을 제외하라, 그런 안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제 항목을 선택하고 뭐 내용을 확인하고 보시고, 자, 올해부터는 안경 구입비가 카드로 결제한 안경 구입비가 나오게 되고요. 이거는 이미 의료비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예를 들면은 차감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다시피 안경 구입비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안경 콘택트 렌즈 구매자에서 누가 구매했는지만 선택하면 됩니다. 자, 올해 달라진 것 중에 가장 이제 여러분들이 유의하셔야 될 것은 실손 의료비가 올해부터 의료비 항목의 바로 밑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표시가 되는데 만약 이 실손 의료보험금이 작년 치료비에 대한 거라 그러면은 바로 이제 우리가 의료비에서 바로 이 금액을 빼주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사례는 2000년도 의료비에 대해서 실손보험금을 받은 게 아니고요. 2019년도 지출한 의료비에 대한 실손보험금을 받은 내역이 여기 나옵니다. 네. 나왔다는 거죠. 위에 바로 보시면 알겠지만 위에 금액은 28만 원인데 35만 원을 실손보험금을 더 많이 받을 수는 없죠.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국세청이 예를 들면 수정신고를 해야 된다. 언제까지? 예. 보험금을 수령한 연도와 예를 지금 작년이잖아요. 작년이면은 올해 5월달까지 수정신고를 해야 된다. 이런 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용어를 하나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세금을 많이 내서 환급 받는 자 권리는 경정청구고요. 거꾸로 세금을 적게 내서 추가로 납부하는 거는 수정신고라고 합니다. 수정신고. 그렇게 하더군요. 예. 그리고 예를 들면은 뭐 작년에 실손보험금을 받았는데 그것이 2000년도 분도 있고 작년 분도 치료비도 있고 그 전에 치료비도 있으면은 그거를 구분해서 뭐 차감해야 된다, 이제 그런 이야기도 하고요.
근데 여러분 잘 아다시피 뭐 지금 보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실손보험금이 35만 7,400원인데 여기 한계세율이 16.5%라고 보면은 세금으로 따지면 58,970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58,970원을 추가로 납부하기 위해서 이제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수정신고를 하라고 국세청이 하는데 실제적으로 하기가 쉽지 않겠죠. 예. 그래서 보면은 이게 이제 이건 편리한 연말정산 화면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일부 회사에서는 조그마한 우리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편리한 연말정산을 통해서 연말정산을 많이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제 수정 버튼을 여기 보면 의료비 수정 버튼 있죠. 이 수정 버튼을 누르면은 거기서 이제 그 의료비에서 예를 들면은 차감해라. 예를 들면은 실손보험금을 차감해라. 이제 그런 이야기 합니다. 예. 그래서 연말정산 간소화 시스템에서 나온 숫자하고 실제로 내가 받을 금액하고 틀리면은 이 수정 버튼을 눌러서 수정하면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